양자역학 강의가 아닙니다. 정보이론 강의도 아닙니다. 본 강좌는 양자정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저는 양자정보이론을 연구하는 배준우입니다. 제가 양자정보라는 분야를 처음 배우고자 했을 때 좋은 접근 방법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. 전문가들을 통해서 그들의 생각을 배워가며 양자정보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 내용을 본 강좌에 담고자 노력했습니다. 양자정보를 공부할 때에는 감동의 순간들이 있습니다. 현재의 정보통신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보게 될 때와 그 원리를 이해하게 될 때입니다. 양자정보의 틀에서 정보와 컴퓨팅의 개념을 새롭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학문과 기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미시세계의 물리계인 원자와 광자를 조작하고 측정하는 것을 통해 양자정보 처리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. 양자역학, 정보, 기술, 미래, 원자, 광자, 공부할 게 많지만 그 중심에는 양자정보가 있습니다. 양자정보에는 미래 학문과 기술에 대한 비전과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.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